자, 우리가 이 내용을 살피기 전에 사실은 지난 시간에 제가 했었어야 되는데 하지 못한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 중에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그렇게 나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비하와 승귀라고 하는, 뭐 말이 어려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이 두 가지의 과정을 그리스도께서 거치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비하죠. 그게 지난주부터 시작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셨다라는 사실이죠. 자, 이것은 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냐면 제일 처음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 그 자체가 바로 낮아지신 거예요. 비하라는 게 낮아지셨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셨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나셔서 당신이 율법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만드신 그 법에 당신 자신이 순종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율법을 하나도 어기지 않으시고 다 지키셨잖아요. 그것도 낮아지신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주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율법의 순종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것이죠. 이 세상을 살면서 율법을 순종하실 뿐만 아니라 인간이 당해야 될 모든 어려움을 당하셨어요. 배고프시기도 하셨고 또 어디 뭐 찔리면 아프시기도 하셨고 그러셨죠. 그 다음에 동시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빌라도로부터 이 로마의 병정들로부터 많은 고난을 당하셨죠. 그것도 주님께서 낮아지신 거예요. 그 다음에 십자가에서 인간이 하나님으로서는 결코 겪을 이유가 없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겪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은 가실 이유가 전혀 없는 무덤으로 예수님께서 들어가셨다. 요까지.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 그 다음에 율법에 인간의 법에 순종하신 것, 그 다음에 고난을 당하신 것, 그 다음에 죽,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그리고 장사되신 것, 이 모든 것들은 뭐 때문이에요? 우리를 위한 대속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죽으신 주님의 낮아지심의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성육신을 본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보게 될 것은 바로 뭐 율법의 순종은 구체적으로 오늘은 이제 사도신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고난 당하심을 보게 되는 겁니다. 죽으심과. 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낮아지셨다가 거기서 그대로 멈춰 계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분은 낮아진 채로 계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보다도 더 낮은 비참한 존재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원래의 자리로 높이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몇 가지 일이 있었죠. 제일 처음 일어난 일은 뭐냐면 무덤에서 부활하신 일이죠. 그 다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장소를 거처를 옮겨서 승천하셨습니다. 점점 높아지고 계신 거예요. 그 다음에 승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우리 가운데서 이 세상 만물을 주장하시는 왕으로 계신다라는 의미예요. 그저 살아나신 것뿐만이 아니라 높이 위치만 올리신 것이 아니라 그분이 권세를 가지고 계시고 실제로 다스리고 계신다. 그리고 그분이 마지막 날에, 그걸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마지막 날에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뭐 하시는 거예요? 심판하신다고요. 재판을 하시는, 하는 사람이 제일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옛날에 유럽은요, 그 행정관 혹은 이제 총독 뭐 이런 개념이요, 재판관이에요. 저지예요. 저지, 우리 사사기도 그렇잖아요. 저지, 사사가 누구예요? 왕이에요. 그가 하는 일이 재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마지막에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은 모든 것들을 최종적으로 정리하신 최고의 권세를 가지고 계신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비하 과정은 이렇게 다섯 가지 과정을 통해서 낮아지시는 과정이라면, 우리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승귀의 과정은 이렇게 다섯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왕이 되시는 과정이에요. 낮아지셨다가 우리의 왕이 되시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세주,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구세주입니다라고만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그분을, 그분의 통치를 받지 않아요. 내가 왕이 된다고. 그럼 우리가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우리를 위해 죽으신 대속제물로만 믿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왕으로 섬겨서, 그래서 우리는 이걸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분의 뜻이 무엇인가 성경을 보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뭘 하기를 원하시는가. 그래 우리가 그분의 백성으로 살죠. 이, 이 진리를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본디오 빌라도가 누구냐 먼저 한번 볼게요. 여기 그림은 뭐냐면 본디오 빌라도, 이게 하얀 모자, 하얀 테두리 있는 모자를 쓴 사람이 빌라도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손을 씻고 있는 장면이에요. 손을. 이 손을 왜 씻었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어, 이 반역자라고 그렇게 고소를 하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빌라도가 사형을 시키려면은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법정에서 사형을 못 시켜요. 로마 법에 따라서. 이 사형은 누가 시킬 수 있냐면 로마의 법에 따라서 로마 사람들이 그 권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빌라도에게 반역죄로 넘긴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정치적으로 반역죄니까 사형시키시오, 이렇게 넘긴 거예요. 근데 빌라도가 예수님을 조사해 보니까 죄가 없어. 반역을 한 것 같지가 않아. 그래서 빌라도가 생각할 때는 무죄예요. 그러니까 무죄 선고를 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자기가 다스리는 지역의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죽이라고 죽이라고 하니까 겁이 나가지고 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죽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죄가 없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저 사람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죽이는 거야 하면서 자기의 손을 씻는 장면이죠. 이게 바로 빌라도 이 모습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빌라도는 누구냐? 로마의 정치인으로서 유대 지역의 총독이었습니다. 자, 사도신경에 등장하는 이름이 있어요. 아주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등장을 해요. 왜 등장합니까? 사형 선고를 내렸어요, 이 사람이. 그러면 왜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까? 유대인들의 위협 때문에 내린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냥 죽여라 죽여라 하니까 내린 거예요. 그럼 손을 씻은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무죄를 알면서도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함이죠. 자, 그러면 여기가 중요해요. 그러면 그 빌라도는 그리스도 죽음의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가? 엄밀한 의미에서. 아니죠. 빌라도는 풀어주고 싶었죠. 주범은 엄밀하게 말하면 유대인들이죠. 그 대제사장들이고 그 바리새인들이죠. No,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나는 거예요. 왜 그러면 빌라도의 이름이 이 오고 오는 세월 속에 이 외우는 이 사도신경에 그 이름이 들어가 있느냐 말이에요. 로마 사람들은 처음에 로마 신경을 통해서 이 사도신경을 이제 만들어졌는데 이 로마 신경을 왜 빌라도의 이름을 집어넣었을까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의미심장한 겁니다. 우리는 빌라도보다 여러분 누가 더 밉습니까? 빌라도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내가 왕이라도요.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나요? 우리나라는 정치적으로 국민들이 여론이 막 하면 재판장들이 자기 생각에는 어, 죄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여론이 막 너무 무서워. 그런 거 우리나라도 많습니다. 재판에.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수치스러운 빌라도의 이름을 여기다가 해놨을까요? 그 이유는 모르죠. 그거는 빌라도 그 만든 사람한테 물어봐야죠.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어느 뒷골목에서 어떤 개인적으로 사바사바 해가지고 일어나서 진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사실상 확인해 보면은 잘 알 수 없는 그런 죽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뭐냐면 로마의 총독이 모든 사람들 보는 앞에서 자기의 이름으로 공적인 판결을 내려서 죽은 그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의 이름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진짜 죽음이라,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죽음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초대교회 당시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죽은 거 아니었어. 예수님 그거, 그거 가짜야. 제자들이 소문 퍼뜨린 거야. 아니면 예수님 그 사실 기절했었는데 그냥 깨보니까 그냥 나온 거야. 예수님이 실제로 죽지 않았다고라고는 소문이 엄청나게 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니야. 로마의 총독, 군사를 가지고 있는 그 총독이 공식적으로 사형 선고를 내렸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십자가에 매달렸으며 그, 그 사람이 시킨 병사들이 무덤문을 지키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떻게 죽었는지 확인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셨어. 그분의 부활은 진짜 살아난 부활이야. 역사적으로 사건임을 남기기 위해서 빌라도란 이름을 넣는 거예요. 여기서 엉뚱한 사람 이름 넣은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진짜 죽음이에요. 정말 죽으셨다가 살아났어요. 부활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은 우리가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육신적인 연약함을 체험한 것도 고난이죠. 예수님이 아, 육신으로 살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고프고 안 먹으면 배고프면 얼마나 고난이에요. 오래 걸으면 피곤, 예수님 주님도 피곤하셔가지고 주무시고 그 안 해도 되거든요. 예수 하나님은. 그런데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이 되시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감당을 하신 거예요. 자, 그것도 고난인데 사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주로 말하는 고난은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로부터 고난을 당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죽기 직전에 당하셨던 그 채찍과 수치와 수모와 그 육신적인 고난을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모든 백성들의 형벌을 대신 받은, 여러분 예수님이요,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초점을 맞춰요. 죽음에. 아, 예수님 죽었으니까 그냥 너무 고맙고 그냥 감사하고 그냥 엄청나게 당하셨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맞아요. 그런데 그냥 죽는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 게 아니라 그분은 우리가 당해야 될 하나님의 모든 우리 우리들의 모든 죄와 허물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다 당하셔야 됐어요. 근데 그 진노를 다 당한다는 건 뭐냐면 그냥 퀵 죽어버리면 당한 게 아니에요. 지금도 보면 자기 죄로 인해서 죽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거는 한 사람의 죄로도 죽을 수 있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건 한 사람의 죄만으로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감당을 하시기 위해서는, 뭐 좀 좁게 말하면 모든 택자들의 죄를 다 감당을 하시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진노와 고통과 수난을요 다 받으셔야 됐어요. 그래서 주님은 한순간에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모든 고난을 받으시는, 인간이 감당해야 될 모든 종류의 고난을, 수치와 이것들을 그 죽기 전에 다 감당을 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가장 흉측한 형벌로 죽으시고, 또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다 감내하시는 이 모든 과정이 필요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신성이 필요했던 거예요. 신성이 그분을 받쳐줄 수 있어야 모든 인간의 진노를 한 사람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진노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형벌을 받으신 거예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삼십칠 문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했다는 게 뭐냐 이렇게 묻은 다음에 답을, 예수님께서 전 생애를 특히 그의 마지막 순간에 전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친히 몸과 영혼으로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우리 몸과 영혼을 영원한 정죄로부터 해방시켜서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생을 주시기 위한 유일한 구속 제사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순종을 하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셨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순종. 이 모든 순종이라는 말의 의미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요, 죽으셔서, 아까 말했지만 단지 죽으셔서가 아니에요. 그 죽음도 일종의 순종입니다. 왜 순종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 그랬죠. 제가 율법을 지키는 방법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법을 지키는 방법 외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율법을 못 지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은 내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은 누군가가 그 율법을 대신 지켜서 그 대신 지키신 그분이 율법을 지키심으로 생겨난 그 의로우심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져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 전달되어지는 원리가 뭐냐면 은혜 언약이에요. 이 전달되어지는 방법이 뭐냐 그러면은 믿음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순종하셨어요. 뭐에 대해서 순종했냐? 율법에 대해서 순종을 하셨다고. 율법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명령해요. 하나는요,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다 지키라는 거예요. 십계명을 다 지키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명령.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율법을 지키는 것은 두 번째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율법의, 율법 속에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명중에는 뭐가 있냐면 그 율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에게 죽음, 하나님의 진노라고 하는 형벌이 있다고요. 그것도 율법에 포함이 된 거예요. 주님께서는 율법 전체를 다 지키는 것과 그 율법 속에 포함된 지키지 않은 자들에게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두 번째 율법까지 주님은 다 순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삼십삼 년간 이 땅을 사시면서 모든 율법을 안 지켜도 되는데 주님은 다 지키셨어요. 그게 되게 자존심 상하거든요. 우리같이 자존심 상, 자존심 강한 사람들은요, 돈 많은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은 내가 그걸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왜? 그래서 하라 그러면 아 자존심 상해하고 안 하고 막 그래요. 어? 그런데 주님은 안 그래요. 내가 안 해도 되지만 내가 이 모든 것들을 감내하리라. 다 지키리라. 그리고 마지막에 그 형벌로 우리에게 주어질 형벌도 내가 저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리라. 왜 그러셨을까요? 성경은 뭐라 그래요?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해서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하잖아요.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에요. 독생자가 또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능동적 순종이라는 건 뭐냐면요, 주님이 한 모든 순종 가운데 율법을 적극적으로 지키신 것. 그 율법을 지키심으로 의를 이루셨어. 의. 의를 이뤘다는 건 뭐냐면 주님이 율법을 다 지키셨기 때문에 이제 보세요. 지키셨기 때문에 이제 십자가에서 주님이 못 박아 죽여도 죽으셔도 그 죄, 그 모든 것들이 누구를 위한 게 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한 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만약에 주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율법을 어기셨으면 그분은 그 율법 때문에 죽는다고 누가 말하면 뭐라 그럴 거예요?
그죠? 아니에요. 그분은 무죄하셔야 됐어요. 그리고 그 율법을 다 지키심으로 또한 주님께서는 의를 이루셨단 말이에요. 의, 율법의 의를 이루셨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또 그 율법의 의를 완전하게 이루셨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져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다른 방법은 없는 거예요. 아, 내가 착하게 살아야지. 사람들한테 칭찬을 많이 받아야지. 그냥 모든 법을 다 지켜야지. 성경 말씀대로 다 살아야지. 그래도 소용없어요. 살 수도 없거니와 우리는 이미 원죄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안 돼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두 종류의 순종을 하셨다. 능동적인 순종, 모든 율법을 지키셨고 수동적. 그래서 우리 어떤 분들은 이걸 능동적 수동적이라고 하면 너무 어렵고 재미없고 또 오해의 소지도 있고 그러니까 행하신 순종이라 그래. 주님이 직접 행하셔서 얻은 순종, 율법을 다 지킨 거죠. 그리고 수동적 순종은 뭐 하나님이 뭐 하기 싫은데 억지로 당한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당하신 순종. 십자가를 뭐 주님이 직접 뭐 못 박고 그렇게 하시지 않았잖아요. 잡아가고 끌려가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당하신 순종. 이 두 순종이 우리를, 근데 이 모든 것들이 특별히 이제 수동적 순종 같은 경우는 빌라도의 명에 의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어요. 수동적 순종을 통해서, 당하신 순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죄를 하나님이 싹 깨끗하게 씻어내셨어. 그런데 그냥 씻어내기만 하면요, 우리는 천국에 못 가요. 왜냐하면 아담하고 똑같아. 죄가 없을 때 아담하고, 에덴 동산에 살던 아담하고, 아, 아담이 천국에 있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 명령을 예수님께서 율법을 지키심으로 다 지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까지도 주님이 다 지켜서 십자가에 주셨기 때문에 설령 여러분들이 율법을 어기더라도 천국에 갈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모든 율법을 다 지키셨기 때문에, 죄가 사함받아서가 아니에요. 그것도 맞지만 그 플러스 주님이 당신의 의를 우리에게 온전히 입히셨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죄를 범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보혈 앞에 나오는 모든 자는 하나님이 의롭다고 불러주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 하나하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냥 예수님, 예수 믿으면 천국 가 그냥 이렇게 믿는 것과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런 이런 원리에 따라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당하셨고 하나님은 당신이 정하신 이 원리를 하나도 어김없이 자기 아들에게까지 시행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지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